안녕하세요, 엘모입니다. 지금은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날이 너무 추워요. <laughs> 아, 눈물 나. 일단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판교로 갈 거예요. 가자!
구도가 있어?
구독?
그냥 이렇게 구도. 그러니까 좀 올려서 찍, 셀카 찍는 것처럼. 봅시다.
야, 너 스프 안 먹어?
앞머리 찍은 사진을 남기려고.
아, 맞아. 이게 내가 지금.
왔어.
김치 냄새 쩌네 맛있겠다. 아, 뭐야.
<laughs> 냄새 쩌네 맛있겠다.
김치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
난 김치 진짜 안 좋아해. 난 김치 진짜 너무 좋아해.
맛있겠다, 대박. 어떡해. 맛있게 드세요. 좀 더 잘라놔야지.
입니다.
하는 거지.
아, 근데 좀 아까워.
어, 건너야 되지 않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안 될 것 같아. 어.
엘모의 한 번 가봤다.
나 한 번도 안 가도 되게 맛있다며.
어? 홍대 이태원 때. 그 첫차 기다리면서 한 번 가봤어.
아,
아, 홍대 이태원 때가 뭐야? <laughs> 할로윈 이태원. 이태원 할로윈 때.
아, 좋은 집 안 가고 싶겠냐. 맞아. 그래서 그냥 엄마한테 뭐 엄마 아빠 결정에 따르게 가는 거지 원래.
백화점.
오늘 바홍보에 갔다 오고 지하에 있어.
백화점. 여기 교보문고가 있어?
그래서 다이어리
좋네.
새해를 맞이해서
좋네 아주. 너 다이어리 지난번에도 썼냐? 이번 이천십팔 년?
작년에 꽉 채웠어. 처음으로.
오.
그래서 재미 들렸어.
어디로 가야 돼?
어,
아, 여기야.
저게 따로 내려가는 곳도 있어.
에이랜드 플리마켓이 뭐야?
에이랜드 플리마켓? 우와, 가보자.
내가 한번
어, 개 좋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돈이 없는데 설레.
대행사장 칠십 퍼센트 할인이래. 야, 오늘까지잖아.
어머, 오늘 날이었네. 안녕하세요.
오. 게이드. 어, 나도 요새 색깔 있는 니트를 너무
이 색깔 뭔가 너한테
난 얘, 얘가 땡기는디?
난 이거.
이런 거는 빨아도 안 줄어요?
두께감도 좋고. 줄긴 줄겠죠, 당연히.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니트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딴 것보단 덜 할 거예요. 이게 보면은 세탁 방법이 나와 있긴 한데 보면은 네, 드라이 클리닝 아니면 손세탁 중성으로 미지근한 물로.
그냥 드라이 클리닝 아니에요? <laughs> 맨날 드라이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음, 나 이제 니트 세탁기 안 돌린다.
이거 어떻게 하게?
니트는 세탁기 돌리면 안 되죠.
아, 그래요? 저 항상 이런 거 돌리는데 얼마 전에 니트가 크롭티가 돼가지고. <laughs>
이제 차가운 물로 하시면은 또 크롭티가 되고, 예, 그리고 뜨거운 물로 하시면 이제 긴팔 원숭이 이렇게 되는 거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이 색깔이랑 이 색깔 뭐가 나?
너한테? 근데 너 이런 색 많잖아.
맞아. 사실 이게
이거 사. 어.
근데 이 색깔 약간 칙칙하지 않을까요, 지금?
제일 예쁘긴 해.
이 친구가 이런 색을 좋아해가지고.
아.
딱 보였던 게 이런 색깔이라. 아, 해. 랑 에이랜드가 없어져가지고.
합쳐졌다며.
너 보라색도 예쁘지 않니? <laughs> 무슨 파랑색 킬러야? 이뻐. 아, 그거 어디 거야?
아니, 나 회색 후드티도 하나 사야 돼. 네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색이 아니라 그거 입을 너를 좋아해.
아, 따가!
너가 원하는 힘이 그거야?
아니.
귀걸이도 사고 싶었는데.
바인드? 어디? 아.
저게 원래 팝업 스토어처럼 있었는데 되게 그냥 저 매장으로 아예 들어왔어.
아. 으흠. 뭔가 조금 애매하지?
했어?
나 이거 신발 새로 산 거다. 필라.
아, 아까 나 보고 이쁘다고 하려 했어.
요새 또 어글리 슈즈가 유행이지 않니?
좀 지나지 않았나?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해.
이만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나 잔액 부족 뜨는 거 아니야?
아직 니트도 안 샀는데?
아, 그러니까 돈을 나눠놨어. 결국 아까 고민하던 니트를 사버렸기. 이야.
맛있겠다. 오, 프렛즐 냄새.
프레즐은 사랑이죠.
예.
이야.
이만 집으로 갑니다. 오늘 하루도 끝이 났어요.
우리 만난 지 다섯, 다섯 시간 됐어.
지금 몇 시야? 다섯 시간 됐다고? 우리가 몇 시에 만났지?
한 시 반? 한 시 반.
한 시 반에 만나서 다섯 시간 수다 떨었다. 아하! 어쨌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아, 잠깐만요.
오늘 하루, 하, 하루도 마무리. 바이바이.